강화도 보문사 매표소 일주문을 통과하여 올라가는 길. 마애불 기도 접수처, 스님 공덕비, 옹달샘, 채마루, 은행나무, 도반마을, 용궁전, 용 두 마리, 생년띠, 용왕, 오백낙한, 와불전, 나한전, 향나무, 삼성각, 만불탑, 감나무, 기와접수처, 법종각, 윤장대, 감나무, 극락보전, 불탑 양쪽 우측, 그 다음에 종무소, 법누루 올라가는 길, 스님 공덕비, 용 두 마리, 마애관보살, 장독대. 강화도 보문사 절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여행을 가족과 친지, 친구, 연인들과 함께 오셔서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서로 마음을 맞는 사람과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라며 모든 분에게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빌어봅니다. 감사합니다. 여행을 꼭 오세요. 좋은 강화도입니다. 오셔서 회도 먹고 즐거운 눈놀이도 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부자 되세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세요. 강화도 가족과 함께 하루 탐방 여행을 한번 떠나보세요.